안녕하세요. 슬기로운 딜러 생활 김수호입니다. 이 차량은 아반떼 AD 1.6 GDI 스마트 모델입니다. 중고차 시장에서는 아주 베스트셀러죠. 이 차량은 직전 차주분께서 2년 넘게 타셨습니다. 물론 사고 차량이지만 본인이 만족하실 만큼 경정비를 전부 완료하신 후에 타셨어요. 도장이나 마감을 보시면 외판은 물론이고 이 차량은 휠하우스 인사이드 패널 교환이 되어 있는데 실제 주행을 해보시면 전혀 문제 없다는 걸 아실 수 있을 겁니다. 물론 문제 없다고 말만 하는 게 아니라 가격도 그에 맞춰 낮춰놨으니까요. 한번 검토해 주시길 바랍니다. 조수석 휠의 상태입니다. 깔끔하게 타신 분인 것 같아요. 물론 상품화도 해놨지만 이런 시트 상태를 보시면 얼마나 애정있게 타셨는지 알 것 같습니다. 뒷좌석은 거의 탑승한 분이 없다고 합니다. 거의 새 상태입니다. 틴팅지 뜨거나 기포 발생한 곳도 없습니다. 심지어 뒷유리는 제가 재시공을 다 맞춰놨습니다. 운전석 뒷바퀴 휠의 상태입니다. 밝은 조명에서 본 뒷좌석 시트 상태입니다. 운전석 휠의 상태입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차량은 2015년 9월에 등록된 2016년식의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보시는 바와 같이 11만 6,025km를 주행했습니다. 운전석 파워 윈도우 장착되어 있고요. 내비게이션과 ECM 룸미러 하이패스죠. 실제 정품 추가 옵션입니다. 앞좌석 열선 시트와 핸들 열선 전부 장착되어 있고, 단점이라고 하면 버튼 시동을 추가하지 않으셔서 일반 키로 시동을 거셔야 한다는 점은 알아두셔야 할 것 같습니다. 후방 카메라 화질도 상당히 좋고 반응 속도도 좋은 것 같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썬팅도 들뜸 까짐 없고 뒷좌석은 후열은 제가 재시공을 해놨습니다. 사고 차량이지만 합리적인 가격으로 제시를 해놨고 검토사항 후보군에 한번 올려놓으셔서 검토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